소화기 점검과 관리 방법. 소화기의 외관을 눈으로 확인하며 이상이 있는 부분을 살펴봅니다. 소화기의 안전핀이 올바르게 결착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노즐에 파손된 부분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또한 압력 게이지의 바늘이 녹색 지점에 위치하고 있는지 살펴봅니다. 소화기는 화재가 발생할 위험이 높은 곳이나 통행에 방해가 되지 않는 곳에 배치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화기의 제조일자로부터 10년의 사용기간이 지나지 않았나 살펴봅니다. 소화기 사용법. 소화기를 가지고 화재가 발생한 장소로 이동합니다. 소화기를 바닥에 놓은 상태로 안전핀을 제거하고 불이 난 곳 바로 아래 방향으로 노즐을 잡고 조준합니다. 그리고 손잡이를 움켜쥐며 분사합니다. 이때 실외에서는 바람을 등지고 소화기를 분사하며 실내에서는 문을 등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